혹시 지금 건조한 실내 공기로 고민하고 계신가요? SUNGOD 미니 가습기 듀얼 미스트 오백 밀리리터는 작지만 강력한 성능으로 여러분의 공간을 촉촉하게 만들어 드립니다. 이 제품은 유에스비 충전식으로 차량용이나 보조 배터리로도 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완충 후에는 무선으로도 사용 가능해 정말 활용도가 높습니다. 무소음 기능 덕분에 밤에도 조용히 사용할 수 있어 숙면을 방해하지 않으며 듀얼 미스트 방식으로 미세한 안개가 양쪽에서 부드럽게 퍼져 공기를 빠르게 촉촉하게 만들어줍니다. 또한 은은한 무드등 기능은 밤에 따뜻한 분위기를 조성해주어 수면 등으로도 적합합니다. 디자인, 성능, 편리함 모두 균형 잡힌 이 제품은 건조한 계절이나 히터를 자주 사용하는 분들께 적극 추천합니다. 가격 대비 퀄리티도 뛰어나 선물용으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여러모로 잘 사용 중이라는 긍정적인 후기도 많아 믿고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바로 더보기 안링크로 확인해보세요. 감사합니다. 영상 속 제품의 정보를 알고 싶다면 다음과 같이 접속해보세요. 쇼츠 영상의 제목 클릭, 더보기를 클릭 후 유알엘 주소 꾹 눌러서 접속해보세요.